안녕하십니까, 박병욱입니다. 음, 고유 명절인 설 명절을 지내다 보니까 에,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고유의 어떤 그 뭐 종교라 할 수 있습니까? 그 다음에 우리들 마음에 깊이 깊숙이 깔려있는 어떤 그러한 정서, 또 철학, 뭐 이런 거 과연 뭘까 이렇게 잠시 생각해 보다가 에, 조선 말기에 에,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동학, 음, 그 부분을 잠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어, 생각해 봤습니다. 뭐 깊숙이 들어가 보지는 못하고 그냥 겉핥기죠. 그런데 이제 좀 이렇게 그 입에 쉽게 기억할 수 있게끔, 오르내릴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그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그 글을 한번 적어보고 하다가 예, 잠깐이나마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서 한번 남겨놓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생각해가지고 어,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에, 천팔백이십사 년에 태어나셨죠. 최제우. 이제 그 조선 말에 몰락한 양반 가문이었는데 아마 그 친척 중에가 유명한 경주 최씨의 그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본인의 가정은 이제 굉장히 그 어려워가지고 예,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도 예, 원래는 유학자였죠. 유학자였는데 깊숙하게 그 유학을 공부하고 주변 학문도 또 섭렵하면서 그 그때 당시에 이렇게 조선 말기의 그 상황을 보니까 진짜 우리 민족들이 억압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유교도 처음에 우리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그런 것하고는 많이 달라져 가지고 어떤 그 각 왕조의 그 뭐 충성을 위주로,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참 모든 원래는 만민이 평등해야 되는데 각 계급화 돼 가지고 그때 그저 정치 세력이라든가 또 힘을 갖고 있는 양반들에게 위주로, 양반들이 위주로 해석되는 그러한 유교에 대한 이제 그 반발이랄까요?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셨고, 그때 마침 또 서세동점이라고 그랬죠. 서양의 세력이 이제 이쪽으로 갖다가 침략하고 있었고, 우리 조선은 이제 아무런 준비 없이, 물론 이제 열심히 한다고 했겠지만은 그 방법이 쇄국정책이었고, 마지막에 또 그걸 또 뭐 개화시키려고 했던 노래 같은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워낙 힘이 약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지 당시에 그 중국을 지배했던 청나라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먼저 개방해가지고 좀 문물이 발달했던 일본, 이런 세력에 먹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이 최제우 이분은 이제 어떻게 하든지 우리 백성들을 도탄에서 좀 구하고 일깨워서 그 억압되었던 조선시대의 어떤 백성들을 좀 해방을 시키고, 또 그 사람들에게 인간들이 자유, 본연의 갖고 있었던 본연의 어떤 권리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모습으로 이런 게 만들어져야 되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마 유교, 불교, 도교 이런 모든 부분에서 우리 인간들에게 가르치고자 했던 이걸 그 회통, 삼교 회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이래가지고 나름대로 정리한 생각이 동학이 아닌가, 이렇게 이제 어설프지만은 한번 이제 짐작을 해보면서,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어, 우리 최제우 선생은 이제 시천주라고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, 천주는 하나님이죠. 하늘의 주인 하나님을 이제 하느님이라 했죠. 하느님을 모시는. 그 다음에 이 대 이제 교주, 동학교주 최시형은 사인여천이라고 했습니다. 사람을 하늘처럼 모신다. 그때 그 시대에 이렇게 멋있는 생각을 어떻게 했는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 대 교주 손병희 선생은 인내천, 사람이 곧 하늘이다. 조금 더 나아간, 아, 그 시대에 이렇게 그 이런 걸 이제 이런 기치하에 동학의 운동이 일어나고, 물론 이제 농민운동이 주로 돼가지고 동학난이라고도 하고, 어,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피도 흘리고 이제 그런 운동이 됐습니다만은, 하여간 이 세 분이 시천주, 사인여천, 인내천, 이렇게 어떤 동학의 기본 이념을 갖다가 조금씩 더 발전시키면서 우리 국민들을 깨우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, 최제우 일대 교주는 만 나이로 서른아홉, 우리나라에는 마흔에 이제 사형을 당했죠. 육십 년대부터 운동이 일어나 육십사 년에 그 교성에 처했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최시형, 이, 이제 이분이 이어받아가지고 이제 운동을 했었고, 정말로, 에, 지금 뭐 대한민국에서 민주화 운동하고 막 이런 게 아니었죠. 그때는 완전히 그냥 목숨을 건 뭐 그러한 운동이었기 때문에. 그래서 시천주는 아마 이제 그때 그 천주교라든가 이런 이제 들어오면서 하나님을 모시는, 그때 이제 하나님이라고 그랬죠. 우리 그 민족의 언어로는 하늘님이라 했죠. 하늘님. 하늘. 하늘에 계신 님, 천주님. 근데 이제 기독교에서 아마 그 부분을 이렇게 바꾸면서 하나님으로 이제 바뀌었다고 어느 뭐 얘기했을 때 들은 것 같은데, 하늘님을 모시는 사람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동학은 순수한 종교라기보다 어지러운 정치, 그때 그 조선제 말기의 정치, 그 다음에 타락한 사회를 바로잡고 어렵게 살고 있는 민중들의 생활을 구제하려는 반봉건 운동 인가 동시에 그때 마침 이제 막 침략하고 있는 서양 세력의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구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기 위한 반외세 어떤 성격의 종교, 이렇게 이제 그 정리를 해놓은 또 다른 그 안내하는 걸 봤습니다. 그 조선 말기의 동학이라는 이 생각은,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교, 불교, 도교를 해통한 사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하나의 빅뱅인가, 빅뱅이 아닌가. 뭐 양반 사회로부터 후기로 올, 오면서 양반을 뭐 사기도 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양반, 그 다음에 뭐 절반 이상이 그 노예, 참 완전히 그 지금 생각해보면 감히 생각지 못한 이걸 갖다가 이제 신분의 어떤 해방 같은 것을 주장했었고, 지금 생각해보면 참 멋있는 그런 그 선조들이었던 것 같아요. 결국은 이제 뭐 우리 힘으로 완전히 개화는 못 시켰지만은 일본의 어떤 그 압제 기관을 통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대세력을 통해 가지고 삼팔선이 그어진 상태에서의 일단은 음 일본 세력을 걷어냈다가 다시 유교를 통해서 휴전선을 그어놓고 지금도 아직까지도 대치 상태입니다만은, 여하튼 막 이런 그, 그 전에 우리 조선 말기에 어떤 민족들을 갖다가 하나의 깨달음으로도 봉기시켰고 어, 저항했던 그러한 운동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운동을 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의 그 정신적인 빅뱅 현상이었다. 이제 그걸 보면서 그 기독교에서 성삼위일체라고 하는 그 운동도 하나의 빅뱅 현상이 아닌가. 고유의 어떤 그 유대인들의 그 종교를 갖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이걸 갖다가 전도를 하고 퍼뜨리고 그런 과정에서 뭐 예전에 신화에 나오는 얘기처럼 뭐 그런 비슷한 전언처럼 누구나 다 직접적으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고 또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그 세대 그걸 지나가지고 그 가르침을 갖다가 이어가려면은 성령이라는 걸 받아들여야 된다. 근데 재미있는 게 동학에서는 양천주란 말이 있습니다. 천주를 길러낸다는 얘기죠. 인내천 사상에서 사람이 곧 하늘이다. 내지는 사람을 갖다가 하늘을 모시는 것처럼 해라. 이런 이제 그 뜻하고 연결을 시키면서 사람은 각자 마음속에 천주가 있다. 이 천주를 열심히 노력해서 잘 길러내는 게 그게 천주님을 모시는 거다. 그래서 양천주란 말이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사람 각자 마음속에서 하늘을 경외한다 그러면은 그 하늘이란 뜻은 진리이고 정의이고 평등이고, 아니 모든 어떤 인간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귀한 그러한 언어들을, 언어들의 집합체, 그 모든 걸 갖다가 다 창조하는 그게 이제 하늘, 천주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실은 그건 이제 이렇게 사유하고 정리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이 지구상에서 오직 인간들밖에 없기 때문에 이 각자의 인간들 자기 마음속에서 그걸 길러내야 된다. 그 양천주다. 그렇게 되면은 우리 기독교에서도 이제 성령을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함으로써 점차 그런 깨달음을 얻는 게 성령이 아닌가. 그렇다면 결국은 자기 스스로 자기 안에서 길러내는 거 아닌가. 동학에서의 양천주가 기독교에서는 성령이 아닌가. 뭐 이런 또 어설픈 생각 연결을 한번 해봅니다. 이걸 읽어보면서. 그래서 우리 동양의 철학을 갖다가 아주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그러한 진리들을 갖다 끌어 모아가지고 축약시켜서 우리 민중들에게 전달하려고 했던 것이 동학사상의 최제우, 그 다음에 그 운동을 넓히, 아마 이제 그 사울이나 베드로 역할이 있겠죠. 최시, 최시형, 그 다음에 이제 손병희 같은 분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민중의 어떤 그 종교적 이념을 갖다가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발전시키는데, 뭐 지금은 크게 이제 뭐 지금 천도교라고 그러죠. 음, 활발한 어떤 형태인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우리나라 민족 고유의 설을 맞이해서 우리 민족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그걸 이 종교라고 불릴 정도의 큰 어떤 사상으로 키워왔고 이걸 우리가 하나의 교라고 불릴 수 있는 천도교로 만들어 왔는가. 결국은 이제 우리 최제우 일대 교주님은 목숨을 걸었죠. 천구백이십사 년에 태어나가지고 육십삼 년에 처형을 당하셨으니까 만으로 서른아홉, 음, 그 다음에 사십에, 우리나라에서 사십에 돌아가셨습니다. 우리 조상들의 이렇게 멋있는, 그리고 정말로 놀랄만한 깊숙한 세계 유교, 불교, 도교를 갖다가 아우르는, 그래서 거기서 정수를 모아가지고 하나의 신앙체계를 만들어낸 위대한 분들이 있었다라는 걸 갖다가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설 연휴를 맞이해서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너무 이제 그 좀 정리되지 않고 어설픈 얘기했지만은 그 느낌이 참 마음을 울려가지고 이렇게 한번 남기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